청춘 행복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청춘 행복학교 본부장 최원수 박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금의 심각성을 알려드리기 위하여 영상으로 공부하도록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바다가 엄청 오염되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공장 폐수, 생활하수, 농약 찌꺼기, 비료 찌꺼기, 우리가 버린 플라스틱들이 바다에 둥둥 떠다니고 오염물질 때문에 소금이 오염되어 우리의 건강을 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공부하셔서 소금만 잘 골라 드셔도 건강에 엄청 도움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영상을 시청해 보시겠습니다.
네, 우리가 음식을 통해서 매일 먹는 소금을 조사해보니까 상당수가 미세 플라스틱에 오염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역별로는 중국과 인도네시아 등 아시아에서 생산된 소금의 오염이 가장 심각했고 국내산 소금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남재현 기자입니다.
여섯 개 대륙 스물한 개 나라 소금 가운데 아시아산 소금에서 가장 많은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됐습니다. 인도네시아산 소금에서는 킬로그램당 만 삼천 개나 되는 미세 플라스틱이 나왔고 대만산은 천육백 개, 중국산 소금에서는 칠백 개가 넘는 조각이 나왔습니다. 국내산 소금 세 종류에서도 모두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됐는데 킬로그램당 최고 이백삼십 개의 조각이 나왔습니다.
전 세계의 플라스틱 오염도의 심각성을 보여준과 동시에 한국도 이것에서 예외가 아니라는 것을 정말 여실하게 보여줬습니다.
아시아산 소금에서 이렇게 많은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된 건 주변이 온통 플라스틱 바다이기 때문입니다. 플라스틱이 많이 버려지는 강 하구를 표시한 지도인데 플라스틱 쓰레기 배출량이 많은 중국과 인도네시아 주변에 몰려 있습니다. 강을 따라 바다로 흘러간 플라스틱이 잘게 부서져 소금에 스며든 겁니다. 또 눈에 띄는 건 천일염뿐만 아니라 불순물을 제거한 정제염, 육지에서 나는 암염이나 호수에서 나는 소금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이 나왔습니다. 육지와 호수, 그리고 소금을 생산하는 공정을 통해서도 미세한 플라스틱들이 스며들고 있는 겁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추정한 하루 소금 소비량은 십 그램 정도. 이번 조사 결과 평균 매년 이천 개 정도의 미세 플라스틱을 소금을 통해 먹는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여러분, 오염된 바다를 잘 보셨지요? 바다 오염이 곧 소금 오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시중에 나오는 소금들에 미세 플라스틱과 오염물질들이 섞여 있다고 그래도 틀린 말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 오염물질을 제거하기 위해 노력한 소금들도 주변에는 찾아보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소금으로 예찬 황토에 구운 소금은 세계인의 건강을 위하여서 오염도가 낮은 호주 해역에서 생산되는 천일염을 보드랍게 분쇄하여 물로 세척해서 씻음으로 말미암아 미세 플라스틱과 오염물질을 일 차 제거하고 이 차로 황토 용기에 담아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도자기 굽는 로에 넣어서 완전히 도자기 굽듯이 구워버립니다. 몇 시간을 굽느냐고요? 서른여섯 시간 동안 팔백 도에서 천 도 사이로 구워서 덩어리 된 소금을 다시 분쇄기에 분쇄하여 포장해서 우리 청춘행복학교 학생님들에게 배부됩니다. 이 소금 하나 잘 쓰시면 건강에 엄청난 도움이 될 겁니다. 주변에 소금을 알지 못하는 분들에게 우리 학생님들이 청춘행복학교에 가서 배워보니까 바다가 엄청 오염되었고 소금도 골라 먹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상식을 알려드리세요. 전 국민들이, 세계 사람들이 알지 못해서 오염물질이 있는 소금을 그냥 사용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염물질 제거를 위해서 서른여섯 시간 동안 굽는 동안에 미세 플라스틱도 다 타버렸기 때문에 건강에 좋은 유익한 소금이라고 자신감을 갖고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립니다. 끝으로 황토에 구운 소금으로 담은 된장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재래식 된장은 황토에 구운 소금으로 담아서 일 년 이상 숙성을 시켰습니다. 황토에 구운 소금이라 건강에 좋은 소금으로 담았기 때문에 이 된장은 건강된장입니다. 위장이 불편하시거나 아니면 뜨끈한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뜨거운 물에 된장을 적당히 타셔서 입맛에 간을 맞출 정도로 넣으신 후에 된장차를 마시면 속이 시원하고 속이 편안해집니다. 그뿐 아니라 위장이 약한 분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 된장으로 찌개를 하셔도 일반 된장보다 맛도 좋지만 건강에 월등하고 항암작용이 뛰어난 재래식 된장입니다. 여러분, 좋은 된장 드시고 건강 얻으셔서 다음에 혹 만날 일이 있으면은 건강한 모습으로 반갑게 만날 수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